어.
일로 들어, 일로 오세요. 차, 차 여기 있습니다.
네.
오토바이 타고 일로 오세요, 다시.
아, 네.
붕대 더 있나? 저 힐템이 좀 없어요. 일방이.
저도 없어요.
나 육 줄게.
오, 나도.
응.
여기 초반 파밍이었나 보다. 여러분 남긴 거 없어.
어머, 어머, 다섯 개 다 뿌렸다.
<laughs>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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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저 안 먹었어요. 저 하나밖에 안 먹었어요.
아, 잠시만요. <laughs> 네, 네, 구상. 아니, 그게 다 들어가요? 구상 하나만, 구상 하나만 주세요.
누가 먹었어?
유튜브 올려주세요. 저 못 봤어요.
<laughs>